로라 블랙록, 일명 로는 여행 잡지 벨로시티의 기자입니다. 초호화 크루즈선인 오로라 보리알리스호의 첫 승선에 참여할 기회를 얻었죠. 배에는 총 열 개의 선실이 있었습니다. 배의 앞쪽에 커다란 스위트룸이 네 개가 있고 뒤쪽에는 작은 선실 여섯 개가 말발굽 형태로 배치되어 있죠. 로가 묵을 숙소는 구 호실, 십 호실과 베란다를 나란히 하고 있는 특이한 구조였습니다. 야회를 위해 빌려온 드레스를 입고 화장을 고치려던 찰나 마스카라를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깨달은 로. 자신의 맞은편 방인 십 호실의 여자에게 마스카라를 빌리기로 하지만 어째서인지 십 호실의 여자는 자신은 필요 없으니 마스카라는 가지라며 차가운 분위기를 풍겼습니다. 시작된 저녁 만찬, 마스카라를 빌린 십 호실 여자는 보이지 않았고 술에 취한 채 선실로 돌아옵니다. 술기운에 쓰러지듯 잠에 든 로는 불안 증세에 잠에서 깨게 됩니다. 시간은 어느덧 새벽 세 시. 마음을 가라앉히던 로는 비명소리를 듣습니다. 옆 선실 베란다 문이 열리고 바다에 사람이 떨어지는 듯한 무거운 첨벙 소리가 들렸죠. 곧바로 베란다를 향해 달려나간 로는 어두운 바닷속에서 여자의 손 같은 형체를 발견했고 옆 선실 베란다의 유리 난간에는 피와 같은 얼룩이 져 있는 걸 목격합니다. 즉시 교환원에게 전화를 걸어 살인사건을 목격했으니 사람을 불러달라고 요청합니다. 오로라호의 보안팀장 요한 닐손이 로의 선실로 찾아오고 함께 십 호실 문을 열어보지만 완벽하게 비어있는 선실, 심지어 난간의 핏자국조차 발견할 수 없었죠. 그리고 이어지는 닐손의 충격적인 대답. 십 호실은 계속해서 비어있었어요. 승객이 타지 않았습니다. 처음부터 아무도 없었어요. 과연 이 모든 일들은 오로라호가 숨기고 싶은 진실일까요? 아니면 불안장애와 트라우마, 피해의식이 낳은 로의 환상일 뿐일까요? 오늘 리뷰할 소설 우먼 인 캐빈 텐입니다.